그래, 다크 DNA, 날 이곳으로 부른 이유는 뭔가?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말들을 잡기 위해서지.
그걸 왜 여기서 하냐고요, 참나.
슈퍼포이즌, 비원과 무슨 거래가 있었지?
에? 아, 그 비원이 누구지? 그 전 영단 대장이었나? 아, 잘 모르겠네.
슈퍼포이즌.
뭐 다 아시면서 물어보시고 그래. 악당 재개발 건이죠 뭐.
그래서 그 거래를 통해서 넌 행복해졌나?
행복?
아니면 너의 행복으로 인해 그 누군가가 피해를 보진 않았나?
무슨 말이 하고 싶으신 거요?
네가 바라는 행복은 욕심이다. 그건 진정한 행복이 아니야.
말은 똑바로 합시다. 우리 다크 DNA 수장님 밑에 있으면서 얼마나 힘들었어요. 타이틀이 악당인데 악당짓 하려면 다크 DNA 수장님이 맞고, 뭐 돈벌이를 해요 뭐예요. 유상망한 것도 다 영웅단 공으로 돌아가고, 정의로운 빛의 주먹 형님도 그러는 거 아니요. 한참 힘들 때 비원이 와가지고 거래 원합디다. 영웅단은 영웅단의 체면을 차리고 악당을 패는 돈 많이 벌고, 그게 그렇게 잘못했어요?
그래서 너는 많은 돈을 벌었으니 행복하냐 이 말이다.
예, 씨부랄 겁나게 행복합니다.
너와 함께했던 악당협회 동료들 모두 잃었어도 너 혼자 남았는데도 정말 지금 행복한가, 슈퍼포이즌?
나 악당이요. 원래 악당은 고생스럽고 좀 아프고 외롭고 한 거요.
그게 네가 생각하는 악당인가? 그래서 그렇게 행동한 거고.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요?
네 손에 있는 그 돈은 네가 사랑했던 자들의 목숨값이다.
내가 사랑했던 자들의 목숨값. 자자자, 싸우려고 만난 게 아니었을 텐데 다크 DNA.
정의로운 빛의 주먹.
그래.
넌 왜 악당이 되려 하는 거지?
그게 무슨 소린가? 내가 악당이 되려 한다니.
질문을 바꾸겠다. 넌 영웅이 없는 세상을 만들고 싶은 건가?